추첨제로 지도자 뽑는 그리스 민주주의. 해시태그 추첨제, 해시태그 그리스 민주주의, 해시태그 V제로, 해시태그 메리크리스마스, 해시태그 육법당, 해시태그 윤원형, 해시태그 정난정. 안녕하십니까? 조조의 투자한방입니다. 고대했던 산타랠리는 윤석열의 비상계엄이 산타의 길목을 막아버렸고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을 시사한 제롬 파월이 산타의 마차를 뭉개버렸습니다. 여기에 대화나 협상에서 벼랑 끝 전술을 좋아하는 트럼프와 그의 키즈 일론 머스크가 내년 예산안에 대해서 거친 압박을 가했지만 부채 한도를 폐지하라는 트럼프의 요구를 무시한 채로 예산안이 가결됨으로써 셧다운은 면했습니다. 공화당 일부 의원들도 트럼프의 정책에 반기를 들고 나와서 트럼프 제이기가 순탄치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하원의장을 맡으라는 비아냥도 있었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행정수반인 대통령과 의회 간 권력다툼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국회의 독주에 불만을 품은 윤석열과 육군사관학교 출신 장성들이 작당한 비상계엄으로 인한 경제 혼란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타협과 대화에 익숙하지 못한 검사 출신 행정부수반과 일부 엘리트 장성들이 저지른 이번 반헌법적 내란 행위는 당사자들과 국민들을 최악의 위험으로 빠뜨렸습니다. 자신들의 어깨에 빛나는 별들이 주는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인데 이를 외면하고 내란수괴 윤석열에게만 맹세한 삐뚤어진 충정의 결과는 추운 겨울 차가운 감방에서 뼈저린 반성과 후회를 한다 할지라도 이 엄중한 상황을 돌이킬 수 없는 나락의 경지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한때 육법당이라 불린 육사와 서울법대 출신들이 작금의 시대 정신을 보지 못하고 조상이 물려준 이 땅을 지키며 강건하게 살아가는 일반 보통 시민이 그들의 주인임을 망각한 채로 자신들의 영달에만 안달이 나서 우리 대한민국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번 사태를 보면서 참담한 것은 나라를 경영하는 국무위원들과 어깨에 별을 단 장군들 그 누구도 대통령의 위법, 위헌적인 명령에 항명하는 이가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로 김용현 국방장관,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여인형 방첩사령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이진우 수방사령관, 그리고 경찰의 별들인 조지호 경찰청장과 김봉식 서울경찰 등 모두가 차가운 감방에 갇히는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드리워진 무당, 점쟁이, 가짜법사 등 사악한 무리들의 요란한 국정관여는 소원봉, 문몬봉, 가치봉을 휘두르는 케이피오피 전도사, 전국꽃빛 이연합 전국집에 누워있기 연합 강아지 발냄새 연구에 깃발을 내세우며 내뱉는 함성 속에 품어나오는 정의의 도도한 기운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인사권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이조정랑을 어느 쪽이 차지하느냐 하는 문제가 당파와 당쟁의 시작이었습니다. 대통령은 고위직 오천 명을 임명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의 힘은 바로 이 인사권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인사권으로 과거 청와대나 현재의 용산에서 직접 현금이나 뇌물을 수수하는 구조는 아닙니다. 다만 내용상 매관매직은 여전합니다. 이 고위직에 접근하려면 최고 권력자의 측근이나 문고리 권력자들을 거쳐야만 합니다. 이들이 중간에서 뇌물수수나 금전을 받고 최고 권력자에 연결해주면서 국정농단이 시작되고, 그렇게 공직에 나간 자는 이런 못된 자들에게 충성을 맹세하면서 끈끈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형식적으로 공모 등 여러 절차를 거치지만 이미 합격자가 내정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관매직에 해당하는 최고 권력자의 인사권을 둘러싼 불공정행위는 전임 정부에서도 관행처럼 행해져 왔습니다. 윤석열 정부도 절집 태우며 소신공양한 자승스님, 천공, 권진, 명태균 등 수많은 브로커와 측근들이 활보하였는데 마지막은 한 여자를 통해서 대통령 결재 단계로 올라갔지요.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Black.
그 여자가 누군지는 말 안 해도 잘 알 것입니다. 그 여자는 용산에서 비제로로 불리며 절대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이는 필시 윤원형과 정난정의 재림이라 할 만합니다. 윤석열은 결코 순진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알면서 모든 국정은 그 여자를 거쳐서 자신에게 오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고약한 내란 수괴와 그의 동조한 중요 가담자만 감방 가서 죄를 치르면 되는 것인데 그 피해를 우리 국민과 경제가 고스란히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경제는 이미 중환자실에서 응급수술을 받아야만 회생이 가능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삼 년 연속 이자 보상 배율 일 미만으로 한계 상황에 몰린 상장기업은 바이오 부품사 등 사백구십칠 개로 이는 전체 상장기업 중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갚는 상장기업이 이렇게 많은데 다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상황은 어떻겠습니까? 아이엠에프 시절보다 더 깊은 절망과 좌절에 빠진 이들은 희망을 잃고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번 윤석열의 비상계엄이라는 대국민 배반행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누누이 말해온 대로 환율은 천사백오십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식을 유학 보낸 부모들은 학비와 생활비를 보내기 위해서 달러를 사야 하는데 무섭게 오르는 환율 때문에 매일매일 지옥 같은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어떨까요? 고환율이 얼핏 수출 기업들에게 유리할 것처럼 보이지만 수입 부품과 자재값 인상으로 더 어렵습니다. 기름값은 십 주째 연속으로 올라서 서울 휘발유는 평균 천칠백십삼 원에 달합니다. 한국은 수출로 보면은 세계 오 대 강국에 속합니다. 하지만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속빈강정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 경제를 방앗간에 비유하곤 합니다. 방앗간은 벼를 도정해서 쌀을 산더미처럼 쌓아두고 있지만 벼를 맡긴 원주인들에게 쌀을 돌려주고 나면 겨우 인건비 정도의 수수료만 남게 됩니다. 우리 한국 경제도 외국에서 중간재를 들여와서 그것을 가공하고 조립해서 수출하기 때문에 고환율로 인한 수입 단가의 인상은 수출 기업에도 매우 큰 타격을 안깁니다. 정치적 문제로 인한 고환율 방어의 외환 보유고 상당분을 소모한 한국 경제의 제이의 아이엠에프설도 솔솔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외환 보유고는 약 사천억 달러로 적지 않는 규모이나 이는 우리나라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대만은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육천백억 달러의 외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정치적인 불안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 시가총액 중 약 오백조 원이 공중으로 날아가고 현재는 약 이천조 원에 불과합니다. 주가 하락으로 인한 손실은 고스란히 개미 투자자들이 안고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허약한 경제체질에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에 우리 경제가 버텨낼지 걱정됩니다. 지난 십이월 십구일 미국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사 점 오칠오 퍼센트에 거래되었는데 국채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넘으면 자본시장이 붕괴된다고 이코노미스트들은 경고합니다. 앞으로 세계 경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도무지 갈피를 잡기 어렵습니다. 미국 기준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 한국은 삼 점 영 퍼센트로 그 차이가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에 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매수할 이유가 없습니다. 외국인들은 비상계엄 사태 다음 날인 지난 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십삼 거래일 동안 코스피에서 삼조 삼백사십사억 원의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국제 지정학적 위기도 심상치 않습니다. 유럽 경제의 축인 프랑스와 독일이 동시에 연정이 무너지면서 정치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마이클 버리가 말하는 독일발 경제 대공황이 현실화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위기의 고관세에 따른 세계 경제의 위험 정도는 가늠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오직 미국 경제만 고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홀로 성장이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지금까지 세상과 세계 경제에 대한 긍정과 낙관적 전망을 유지해온 저 조조도 이러한 견해를 계속 유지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는 자세로 이 시장을 바라보면 이천이십사 년이 저물어가는 마지막 주에 기아, 현대차 등 수출주와 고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외국인들은 인터넷주, 방산주, 게임주는 사들였습니다. 여러 다양한 이유로 민주주의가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은 전지구적인 현상입니다. 상위 십 퍼센트가 전 세계 부의 육십 퍼센트를 장악, 그중 구십 퍼센트를 상위 일 퍼센트가 장악한 사회경제적 양극화, 기후위기에 따른 각종 재난과 식량 부족, 출산율 저하에 따른 인구소멸, 에이아이, 로봇 등 디지털 대전환, 전쟁과 평화 등 지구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민주국가의 정상적인 작동이 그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대화와 협상이 아닌 사회주의식 의사결정 과정이 비용 측면에서 유리하고 신속한 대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는 필경 다양성과 소수 의견을 묵살함으로써 우리 지구를 파국으로 몰고 갈 위험을 안고 있는 것입니다. 상위계층 십 퍼센트와 탐욕으로 사익을 추구하는 정치 집단이 전 지구를 극단적인 양극화로 내몰았습니다. 중국의 사회학 연구자는 서구민주주의가 망한다고 가정하면 그 첫 번째 원인을 선거제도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추첨으로 지도자를 뽑은 그리스 민주주의를 현대에 적용하는 방법을 모색해볼 단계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에 심각한 고민을 안겨준 정치권력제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헌법 개정을 포함한 사회대개혁에 대한 비전을 밝혀줄 우리 국민들의 대타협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미 국민들의 신뢰를 상실한 자는 빨리 감옥으로 보내고 새 정부에서 개헌과 함께 시대 정신에 맞는 제칠 공화국을 탄생시켜야 합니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가족과 함께 화목한 크리스마스 즐기십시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조의 투자한방 조영무가 전해드렸습니다.